행복! 행복!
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, 당신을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예배하게 되리.
4학기 축복의 삶을 마치고 드디어 행복 아카데미 4학기가 끝났다. 와, 대박. 처음 교회에 왔을 때 내 몸과 영혼은 지쳐 있었습니다. 단지 숨을 쉬고 싶다는 작은 소망이었습니다. 체계적인 훈련을 받고 싶어서 신청했고 학신의 반 1학기 때는 정말 내가 4학기까지 갈 수 있을까? 반신반의 걱정을 했습니다. 바쁜 삶 속에 가끔 숙제를 못해서 날을 새며 숙제한 적도 있지만 수업하는 시간만큼은 나를 돌아보는 훈련의 시간이었습니다. 아, 행복 아카데미의 핵심은 나를 버리는 방법을 배우는 거구나. 4학기가 되어서 비로소 깨닫고 알게 되었습니다. 세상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믿든지 안 믿든지 나를 내려놓기는 결코 쉬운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. 예수님을 온전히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가슴에 있는 하나님의 한과 비전을 이루어가는 진정한 행복의 사명자가 되어 계속되는 훈련을 통해서 자신을 돌아보고 훈련받은 방법을 통해 기꺼이 자신을 내려놓을 때 편안해지고 행복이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. 인간들은 자신이 좋아하는 것만 하려고 손해보거나 싫어하는 것을 안 하려 합니다. 절대로 내 뜻이 중요하고 사탄의 주인이 되어서 마귀 노릇하면서 반성하기는커녕 오히려 잘했다고 더 큰 소리칩니다. 사탄의 노예가 되는 사람들과 이 세상을 살아가지만 자신을 지키고 온전히 예수님 닮은 사람으로 살아가는 길은 자신을 내려놓는 훈련이 절실히 필요한 것 같습니다. 나를 버리는 방법, 행복 아카데미의 4학기까지의 과정은 최고의 훈련의 시간인 것 같습니다.
어떤 형편과 처지에 살든 하나님의 비전을 가슴에 품고 지역과 민족과 열방을 복음화하고 각 족속과 각 나라들을 하나님을 행복해 하는 행복자들로 세워가는 비전을 갖고 기도하며 한 영혼 한 영혼에게 복음을 전하며 걸어다니는 행복의 궁전의 선교사가 되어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이 진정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. 나의 믿음은 미약하고 연약하지만 훈련을 통해 강해지고 열심히 노력하면 그 어떤 것에도 흔들리지 않는 단단한 믿음이 될 것 같습니다. 열정을 다해 강의해 주신 사학기 조일이 목사님과 아낌없이 가르쳐준 모든 목사님들과 같이 수업해온 집사님들, 이 교재를 만드시고 행복 아카데미를 만들어주신 백동조 목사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주님, 보이십니까? 내가 하나님 믿고 행복해하는 모습이요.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.